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이혼의 방식에는 재판상 이혼과 협의이혼이 있습니다. 협의이혼이라는 것은 부부인 당사자가 쌍방이 이혼하기로 합의하고 법원에 협의이혼 의사절차 확인서를 제출하면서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혼을 원하는 당사자가 협의이혼이 되지 않으면 일방이 다른 일방을 상대로 법원에 강제적으로 이혼을 청구하게 되는데 이를 재판상 이혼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재판상 이혼 사유와 유책주의, 파탄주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재판상 이혼 사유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민법 840조에서는 6개의 사유에 대해서 이혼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을 때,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 즉 부부의 정조 의무를 소송에 있어서 이혼 사유로 본 것이죠. 부정한 행위에 대해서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6월, 그 사유가 있는 날로부터 2년 이내에 재기 이혼 청구를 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할 때, 악의로 유기한다는 것은 정당한 이유 없이 서로 동거나 부양, 협조 의무를 해야 할 부부간의 의무를 포기하는 다른 일방을 버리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배우자로부터 폭행이나 학대, 모욕을 당하는 것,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이겠죠. 네 번째로 자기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상대방 배우자가 자신 부모님에게 행패를 부린다면 이 또한 이혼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배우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않을 때, 배우자가 가출해서 행방불명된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실제로 이런 경우에는 악의의 유기로 해서 청구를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혼 사유에 해당합니다. 부부가 공동생활관계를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되고 그 혼인생활을 강제한다는 것이 일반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수인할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에 이것이 해당이 되죠. 혼인 파탄에 대해서 주된 책임이 있는 배우자가 파탄을 원인으로 이혼 청구를 할 수 있을까요?
유책 배우자가 이혼 청구가 가능한지 문제인데, 이것은 유책주의, 우리 민법은 혼인의 파탄에 주된 책임이 있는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이혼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거를 유책주의라고 하는데요. 다만 최근에는 혼인 파탄에 대한 책임자라도 상대방이 파탄 상태 이후에 혼인을 계속할 의사가 없다, 그러면서 고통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혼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파탄에 관해서 전적으로 책임 있는 배우자의 이혼 청구라도 이를 인용하고 있는 사례가 대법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파탄주의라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혼인관계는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결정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고요. 국가나 행정기관의 관여는 최소 필요한 도로 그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혼인 사유, 이혼의 사유, 유책주의냐, 파탄주의냐, 이런 것들은 현재로서는 판례가 파탄주의로 지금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재판상 이혼 사유와 유책주의, 파탄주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